아, 저 어떡해.
야, 또 무슨 일인데? 왜 이렇게 울상이야? 어?
나 임신이래.
뭐?
축하할 일 아니야?
돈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거냐고 이제.
모르겠다, 야, 진짜.
아, 우리도 답답하다, 답답해.
잠깐. 야, 니네 이거 한번 봐봐.
우리가 누구니?
아, 야, 이럴 돈이 어딨어, 우리가.
어? 야, 봐봐. 봐봐. 어때? 어?
그림의 떡이다.
돈이 없잖아, 돈이.
야!
돈이 어딨냐.
뭐가 걱정이야. 허경영 후보가 대통령 되면 결혼하면 1억, 집 사면 2억, 애 낳으면 5천. 뭐가 걱정되냐고.
결혼하고 애 낳으면 돈을 준다고?
그래.
우리 결혼할 수 있겠다! 야, 잠깐 1억이면 우리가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야, 그래서 봐봐, 봐봐.
와.
그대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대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살릴 구국의 영웅들입니다. 그래서 결혼수당 1억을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 허경영이가 주택자금 2억 원을 드리겠습니다. 무담보, 무보증, 평생 무이자 보금자리 주택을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억에 2억.
3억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3억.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아, 그래.
결혼식 자금, 주택 자금까지 마련해 주셔서 저희 행복하게 또 이렇게 살면서 아이까지 가졌습니다.
아, 그래.
자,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선물 하나 주겠네. 자, 출산수당 5천만 원 축하합니다.
우와, 출산수당 5천만 원까지.
<laughs>
<laughs>
간호사, 간호사!
행복하시고 힘주세요, 힘.
여보, 5천만 원. 아! 5천만 원. 5천만 원. 나왔다! 출산수당 5천만 원!
여보세요? 네네네. 아, 사장님, 한 일주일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사장님.
누군데?
자기야, 건물주 가게세를 또 올려달라 그러네.
아, 또? 자기 지금 봐봐. 손님 하나도 없고 우리 어떡할 건데.
너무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모르겠어. 자기가 알아서 다 해결해.
싸우지 말아요. 뭘 그렇게 걱정을 해? 대통령 당선되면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1억 원을 주잖아. 두 달 안에.
네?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1억을 준다고요?
1억, 1억.
1억이래요! 1억!
망할 놈이 세상에 어떻게 사냐고 내가.
그러게 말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허경영 후보님 하십니까?
아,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전 국민 건국수당 65세 이상에게 월 70만 원.
정말요?
아, 그럼요. 아, 그리고 국민배당금 150만 원씩 월. 그리고 한 분이 220, 또 한 분이 220, 월 440.
이런 살만한 세상. <laughs> 감사합니다. 아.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기호 6번 이 허경영 믿고 찍어주십시오. 잘 사는 나라 만드는 대통령, 웃음 주는 대통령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기호 6번 허경영, 허경영.